안녕하세요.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입니다. 오늘은 불법 게시물 삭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이 일상의 일부가 되면서 우리에게 여러모로 유익한 점을 제공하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상당합니다. 불법 게시물은 그중 하나로 이를 어떻게 삭제하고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불법 게시물을 발견했을 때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가능하다면 발견 즉시 스크린샷이나 저장을 통한 증거 확보입니다. 이는 나중에 삭제 요청이나 법적 조치를 진행할 때 중요한 자료로 활용됩니다. 대부분의 인터넷 플랫폼은 사용자들이 불법 게시물을 직접 신고할 수 있는 절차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해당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신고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고객센터 페이지를 찾아서 문제의 게시물을 신고하면 됩니다. 하지만 컴퓨터에 능숙하지 않는 분들은 이러한 절차를 직접 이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플랫폼 내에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보다 빠르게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인터넷상의 불법 게시물에 대하여 전문적으로 모니터링 및 직접 삭제 진행을 대신하여 주는 곳이 바로 디지털 장의사입니다. 상담은 언제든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인터넷 게시물과 관련된 피해가 발생했다면 적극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였습니다.